자, 안녕하십니까. 제가 만능 종합 예술 엔터테이너 행군입니다. 오늘 저희가요, 제가 해마다 1년에 한 번씩 문어를 잡으러 옵니다. 예, 거제도로. 근데 오늘의 주최자는, 자, 인사 한마디 하시고요. 자, 문어를 주최하게 된 그 동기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때론 바야흐로 문어를 바야흐로
때론 바야흐로.
스노클링을 하다가
여기 우리 저희 고향 친구 일명 셉셉이라고 하고요. 저쪽은 저기 한국 최고의 배우 송배우라고 하고요. 모델 아쿠라 씨.
아쿠라
그리고 이쪽은 저기 그 가공계 큰 스승님이십니다.
육가공계 닭계 새로운 큰손.
네네.
바다 코끼리 바다 코끼리.
네, 자, 바다코끼리시고, 자, 이 대한민국 최고의 그 클럽 파티 뮤지션의 작곡가 겸 허스키입니다.
육상에서 가리고 가리고 음악 감독 가리고.
네. 자, 저희가 오늘 문어를 잡아서 여러분들께 같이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문어 오늘 도전 10마리. 몇 마리요?
20마리.
10마리.
10마리.
한 50마리 잡아.
문어 잡으러 갑시다! 가자!
영상이 남기겠는데.
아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불소품이 하나 없어졌어? 아, 그것도 밥 넣는 거냐?
예.
아, 나 몰랐네.
문어를 잡기 위해서 에너지를 충전한다고. 대단하다.
빨리 오시죠. 줄이 바다 들어가서 배가 떠내려갈 수 있으니까 이 배를 묶어놔야 됩니다. 이 줄로. 주인 없을 때. 주인 봐. 아, 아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무도 없잖아. 아, 예.
보자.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충분하다 이 정도면.
이게 일명 줄서리라고 하는 거지?
너무 길어. 줄서리가 아니라 주인을 잃고 울고 있는 줄을 주인을 찾아주는 거야. 줄이 울고 있어. 주인을 찾아줘.
야, 이걸 잠깐만.
자, 줄이 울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 줄의 주인은 접니다. 그렇지, 이렇게 매는 거야. 이렇게 매는 거야. 그렇지.
잠깐만, 요거.
좀 숙여, 더 숙여, 더. 그렇지.
자, 바람판 온나. 와, 죽이네. 어우, 와, 씨, 기가 막혀.
자, 이게 없으면 잠수할 수 없습니다. 나비 있어야 됩니다.
기가 막혀, 씨.
나비. 자, 우리의 그 지금 땀이 나니까 지금 그 요구르트를 하나씩 먹어야 돼. 요구르트 하나씩 먹고 기운을 내라고.
한 게 뭐가 있다고?
아니, 나는 감독자 아니냐, 감독자. 자, 하나 먹어.
맞아, 뭐 새끼 저거 문어만 잡을 생각만 하고 새끼 바람만 제대로 안 넣네. 똑바로 해야지.
자, 준비됐습니까?
자, 형님.
구독자 여러분, 자, 문어 30마리 잡아보겠습니다. 출발! 앞으로!
박씨야, 그 자루도 여기 하나 올리뿌라.
누구나?
감사합니다. 만능 좋은 예술 엔터테이너예요. 행군이에요.
행군입니다. 행군 보조예요.
들어가기 전에 우리는 구명조끼를 입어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물에 빠지더라도 이게 살 수가 있다고.
자, 구명조끼를 입겠습니다.
방향
사이즈가 안 맞아요, 사이즈가. 어린이용 배 같아, 어린이용 배. 뒤로, 뒤로, 뒤로.
170명 구독자 여러분, 물이 지금 차가울 줄 알았는데 물이 차갑지가 않아요. 물이 지금 따끈따끈합니다. 지금 꼭 라면 끓이는 것 같아요. 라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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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물 좋습니다.
어?
자, 물이 좋고요.
물이 안 차갑다. 따뜻하다.
자, 이제 방향키를 끼고 들어갑니다.
따뜻하다. 이 다시 생명입니다. 잘 껴야 됩니다.
자,
행군이.
이게 나오면 안 되잖아, 이게.
예. 예, 잘했습니다.
어떻게, 오늘 잘했냐? 우리 먼저 출발할게.
요거 해줘야지.
자, 우리가 1호차 먼저 탈 테니까 1호차 재현이 와. 홍기야 먼저 가자, 우리가.
자, 이거 빵꾸 난 것 좀 보여주십시오, 이게. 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죽을 수도 있어요.
나 그 2호 타야 되겠다.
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예.
빵꾸 났네요.
<laughs>
안전팀장님, 이거 저기 저 섬까지 갈 수 있는 겁니까?
자, 이거 따라.
자, 갑시다.
아이씨, 빨리 똑바로, 똑바로. 그래, 스톱.
자, 내 카메라에 타.
카메라 합류! 야, 물 다 튀어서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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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늘 카메라맨을 맡게 된 송용호입니다. 자, 오늘 저는 <laughs> 땡보직이고요. 물이 막 날리고 있는데 뒤에 저 모델 아키라 씨, 저 근육 팔뚝 보십시오. 알토 쫙쫙 접고 있죠. 예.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해주시는 우리
바다 코끼리야, 잘 좀 해라.
바다 코끼리님 카메라 넘기겠습니다.
물 넘겨. 살짝 누워봐, 용호야.
어.
다 잡아줘. 현재 수심 한 이 정도 미터는 한 30m 돼.
몇 미터?
30m.
30m.
그렇지. 저 섬으로 가면 이제 10m에서 주지 말고 물을 남았잖아. 아니야. <laughs> 야, 이 새끼야.
아니야. 자, 저기 보이는 섬이 우리가 저기 프리다이빙 하면서 문어를, 저기가 수심이 한 15m 정도 되죠, 기본.
10m.
저기서 문어를 잡을 예정입니다.
15에서 10.
15에서 10, 10에서 15 미터, 5m짜리도 있고.
예, 그 5m짜리도 있고. 예.
그리고 우리가 자, 저기서 노를 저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바다코끼리님, 잠수하기 전에 벌써 프리다이빙 하기 전에 벌써 체력이 80% 고갈되었습니다.
뭐라고? 문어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물 색깔이 이상하다고요, 물.
그러네, 물 색깔이 안 좋네.
자, 다가갑니다. 자, 1조 도착. 내려라.
자, 도착. 자, 일단 내려봐. 뭐하냐, 씨.
자, 잘 도착했습니까?
도착을 했습니다. 1박.
행군이 왜 넘어지고 그래?
배가 떠내려가지 않게 좀 배를 좀 묶어놔야 됩니다.
여기는 무엇이죠?
아, 이분 보스.
자, 이거 명아 좀 들어봐.
예전 구로동에서 그 깡패들을 물리쳤던 그 분이십니다.
들어봐. 이거, 야.
이분이 주먹이 원펀치가 세. 이분이 맞으면 간다고.
잡아. 이걸 최대한 길게 좀 빼놔야지.
물이 너무 더러워. 안 보여. 여기까지만 볼 수 있고 여기 들어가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시원하, 멋있다. 시원해.
자, 가보겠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가 바닷물 상태가, 바닷물 너무 지저분합니다 지금. 근데 물속에 들어가면은 어느 정도 시야는 보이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 문어가 도저히 안 보인다. 안 보여. 뭐 잡았어? 도전을 해봐. 문어 꼭 잡고 가야지. 없을 것 같아? 그럼 뭐 미역이라도 따가야지. 다시마.
하지만 못
아, 근데 문어 진짜 없다. 문어보다도 아예
여기는 생명체가 없다. 생명체 그 갯강구 이런 거 빼고.
객강구 홍합도 이거 봐. 파도도 너무 세고 물 시야가 너무 안 좋아. 일단 도전해봅시다.
아, 뿔소라! 뿔소라 잡았다. 아, 잡았다! 뿔소라! 이동! 오케이. 우측에 들어가면 좀 보이긴 보이는데. 오늘 문어잡이 실패했습니다. 오늘 문어잡이 왜 실패했냐면 이게 비가 내린 상태에서 이게 바닷물 밑바닥에 다 일어나가지고 물 상태가 영 안 좋습니다. 그 문어를 오늘 뭐 한 10마리 잡으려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개망신만 당하고 이대로 갈. 뿔소라를 그래도 한 서너 마리 잡았어요, 저 혼자. 뿔소라 어딨어? 어, 그래. 딱 같이 한번 먹어보고 오늘 문어는 못 잡았지만 뿔소라로 만족하면서 다음 기회를 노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행군이었습니다. 에이, 문어도 못 잡고 오늘 구독자분들한테 오늘 완전히.